거듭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 거듭나셨습니까? 네, 그래요. 거듭나셨다라는 고백이 우리 마음 저 깊은 곳에서부터 확 일어나야지 돼요. 자, 그런다면 다음 질문에도 대답할 수 있어야지 됩니다. 거듭남의 증거가 무엇입니까? 거듭난 증거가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면 이것입니다 라고도 대답이 나와야 되는데, 오늘은 그 이유를 찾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거듭났다라는 것으로 이야기한다고 해서 거듭난 게 아니단 말이죠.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여러분 거듭나셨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마음의 주인은 누구냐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주인이 예수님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전히 내가 되어 있다면 이거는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마음, 내 앞에 주인이 되어진 내 앞에 무릎을 꿇고 있고 내 문제를 해결하는 종으로 취급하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이런 상황들을 보면 기가 막힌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원리라고 하는 거듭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우리가 거듭났는지 아니면 거듭났다고 착각하고 있는지 우리는 구분할 줄 알아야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향해서 누군가 찾아와서 당신이 거듭났다면 그 증거를 대보세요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이것 때문입니다 라고 하면 정확하게 드러낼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하지 못하면 어쩌면 착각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1절에 나오는 이 사람 때문에 그래요. 이 사람은 누군가 하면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출신이 어딘가 하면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유대교 정통 혈통에 태어났단 말이에요. 율법으로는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었고 또 신분적인 위치에는 정말 위치가 높은 사람이었습니다. 사회적으로 존경을 받는 사람이었고 또 유대 관원이었고 바리새인이었고 산헤드린 공회원이었고, 요한복음 19장 말씀에 가보면 예수님이 달려 돌아가셨을 때 자기 무덤에 시신을 장례할 수 있도록 자기 무덤까지 가족 묘까지 가지고 있었던 경제적으로 굉장히 부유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 앞에 찾아왔다라는 겁니다. 그의 이름도 그 뜻이 무엇인가 하면 순결한 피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는 것을 보면 도덕적으로도 조금 더 흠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볼 때마다 이 사람들을 존경했죠. 이 사람은 스스로도 하나님 앞에 거듭난 자의 모습으로 착각하고 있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예수님 앞에 찾아왔는데 밤중에 아무도 모르게끔 찾아왔습니다. 어떻게 찾아왔는지는 모르지만 2장 말씀에 있는 것을 봤을 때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건, 아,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어진 상황을 이 사람이 봤구나, 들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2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2절 시작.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여기서 우리가 라고, 우리가. 그러니까 지금 니고데모가 소속되어져 있는 그 공동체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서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입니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한 분명한 고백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들 무리들도 예수님을 인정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느닷없이 3절 말씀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기 이 말씀 3절입니다. 제가 큰 소리를 읽어볼 테니까 여러분 5절로 말씀해 주세요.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이십니까? 니고데모를 향하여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면 사람이 거듭나야 된다. 왜냐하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대요, 없대요? 없다 얘기하는 겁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대요, 없대요? 못 들어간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듭나야 된다. 거듭나지 아니하면 큰일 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거듭남이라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절대적인 가치를 갖고 있다는 것을 예수님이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것을 구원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구원은 거듭남으로 말미암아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거듭났다 얘기를 하고 거듭나야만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다 아멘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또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장차 죽어서 천당에 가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고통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는 하늘나라의 기쁨을 맛볼 수 있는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지금까지 마귀의 종노릇하던 삶의 모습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삶의 분명한 목적이 생기는 것인 줄로도 믿습니다. 이와 같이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거듭남이라고 하는 것이죠. 거듭남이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가 없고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기는 믿는데 거듭나지 아니하면 이 세상의 모든 삶이 다 문제투성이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듭나야 된다 얘기를 하는 거죠. 잘 살면 잘 사는 대로 문제가 있고 못 살면 못 사는 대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출애굽을 한 백성들은 홍해를 건너면서 애굽으로부터 구원함을 받았잖아요. 그런데 구원함을 받았는데 그들이 광야에서 생활하면서 가는 곳곳 불평과 불만이 있는 거예요. 왜 그런가? 우리가 자세히 이 신약으로 비교해 보았더니 그들의 광야의 삶은 거듭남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의 삶도 마찬가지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남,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었는데 그 되어진 삶 가운데 불평이 일어나고 불만이 일어나고 시한폭탄과 같은 삶의 모습으로 자꾸자꾸 살아가는데 어려움이 생길 때마다 힘든 상황 속에 하나님 앞에 자꾸만 불만을 지치기도 하고 어려워하기도 하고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은 우리 삶 가운데 거듭나지 않았다라는 증거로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거듭남이라고 하는 것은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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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회복되어져야 되는 것이 바로 거듭남이라는 겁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거듭남은 날마다 회복해야 됩니다. 날마다 회복해요. 어린아이가 하나 딱 태어났는데 그냥 툭 던져놓고 네가 태어났으니까 네 혼자 자라라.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단 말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적으로 딱 태어나면 태어났으니까 그냥 자라가라. 됩니까? 안 됩니까? 아니라는 거죠. 날마다 순간마다 공급되어지는 영양분이 있어야지 자라가는 것처럼 거듭남이라고 하는 은혜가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공급되어져야 그로부터 자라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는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자녀가 되어진 자들이 날마다 날마다 성숙되어져 자라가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계속 우리는 자라가야 됩니다. 아멘. 자라가는 것을 우리는 다른 말로 거듭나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 이야기를 뒤에 이야기하는데, 그러면 거듭남이라는 게 무엇인가? 여러분 4절 말씀에 한번 읽어보십시오. 니고데모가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큰 소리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습니까? 이 사람이 거듭났어요? 아니면 거듭났어요? 거듭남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없는 겁니다. 거듭남에 대해 가지고 이해가 안 된단 말이죠. 5절 말씀에 한번 보세요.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해가 했을까요? 못했을까요? 못 알아듣는단 말이죠. 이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은 최고의 율법학자였습니다. 최고의 그 지식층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국회의원과 같은 그런 동급의 레벨의 사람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그 말이라는 겁니다. 거듭난다, 중생이라고 하는 거. 이 거듭난다라고 하는 것은 위로부터 다시 태어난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거든요. 위로부터 다시 태어난다. 그래서 육신으로 다시 태어난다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영적으로 다시 태어난다라는 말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영적으로 다시 태어난다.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다시 영적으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이야기를 하는데, 이 니고데모는 계속해서 육적으로 어떻게 태어나냐고, 사람이 어떻게 태어나서 어머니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 또 태어납니까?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영적으로 거듭났기 때문에 영적인 안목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영적인 시선이 회복되어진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이야기하는 것은 거듭나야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다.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야 영적인 하나님의 세계가 보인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본다라고 하는 것은 경험하다, 참여하다, 하나님의 나라의 진정한 맛을 본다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거든요.
혹시 교회 생활을 아무리 오래 해도 거듭나지 못하고 교회 생활하는 자들이 있다면 하나님의 나라의 은혜를 진짜 맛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하나님 나라의 은혜의 맛을 모르기 때문에 항상 자기 자신의 이성의 한계를 넘어서지 못하고 자기의 기분에 따라 가지고 아주 좋을 때는 정말 성령에 충만한 것처럼 거듭남의 하나님 나라의 맛을 굉장히 맛보는 것처럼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어느 시점에 딱 이르르면 엉뚱한 말만 하고 자기 주장을 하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니고데모처럼. 베드로도 마찬가지였잖아요. 예수님이 야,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부르느냐라고 하니까 성령의 충만한 모습이 되었을 때는 마치 거듭난 자의 모습처럼 예수님한테 이야기하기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야, 바요나 시몬아, 네가 정말 정말 잘했다, 칭찬에 칭찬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제 내가 사흘 후에 죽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 죽고 난 다음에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예수님 절대 죽으시면 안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더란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단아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구나 라고 얘기를 하더라는 거죠. 얼마든지 거듭난 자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것을 지켜내기에는 정말 힘들다라는 겁니다. 바로 다음 순간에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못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함으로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라고 하면서 사단 앞에 쓰임받는 종이 되어버릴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니고데모가 하는 말이나 베드로가 하는 말이나 아주 합리적인 말인 것 같은데 엉뚱한 말을 하는 것. 그래서 니고데모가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느냐고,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가서 날 수 있느냐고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을 이야기하더라는 겁니다. 사람이 거듭난다는 것은 육신의 생각으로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이 거듭난다라는 것은 절대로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있는 방법도 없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거듭나는 방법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는 여기서 진단해 봐야 됩니다. 나는 과연 그렇다면 거듭났느냐라는 거죠. 거듭났느냐. 5절 말씀입니다. 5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다시 한번 더 큰 소리로 읽어봅니다. 시작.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여기서 물이라는 것은 대부분 세례로 얘기를 하는데요. 그것도 맞아요. 그런데 사도행전 10장에 가보면 고넬료가 나옵니다. 고넬료. 이 고넬료는 베드로로부터 세례를 받기 전에 성령이 임하셨거든요. 거듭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꼭 세례로 말미암아 성령이 임한다라는 것은 아니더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이야기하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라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베드로전서 1장 23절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중요한 거니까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할렐루야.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무엇으로 거듭난다고요?
말씀으로.
그렇죠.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다라는 겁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나의 거듭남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습니다.
나의 거듭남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라는 이 말은 하나님께서 살아서 항상 있는 그 말씀으로 오늘 우리가 거듭난다라고 하는 것을 베드로가 얘기하고 있는 거야. 오늘 우리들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도 거듭나고 그 말씀으로 거듭난 성장함이 우리에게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비로소 죄가 깨달아져 온다라는 거야. 아, 내가 이거 모르고 있었네. 내가 이런 죄를 지었는데 말씀을 들을 때 딱 찔려온다라는 겁니다. 내가 참았어야 되는데. 아, 내가 그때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것이 가슴에 딱 찔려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말씀이 찔려올 때 나는 정말 이런 죄투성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고 나를 구원하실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음을 말씀을 통하여 깨닫는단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 나 용서해 주세요 라고 하면서 회개의 모습으로 용서할 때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임한 자에게 기쁨과 거듭남의 경험을 하게 하시는 게 바로 하나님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런 경험, 많은 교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자신이 얼마나 죄인인지 깨달으려고 하지 않는 게 문제라는 겁니다. 누구나 원하는 것이 평안, 위로, 은혜, 누구나 다 원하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거듭남의 역사하심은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말미암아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의 역사는 죄를 찔러 쪼개는 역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죄가 선포되어지는 그 자리, 그래서 죄라고 하는 이 암덩어리가 도려내어진 그 빈자리에 뭐가 임하는가 하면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암덩어리를 드러내지 않고 포장되어진 그 자리는 여러분 그 사람 죽어요 안 죽어요? 암덩어리 때문에 건강한 세포들도 암덩어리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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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썩어 문드러져 가게 되어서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죄가 드러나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죄가 고백되어져야 되고 죄가 토설되어져야 되고, 그래서 그 죄가 보여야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 귀하구나 라는 것이 보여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로부터 주어지는 그 평안, 그 위로, 그 은혜가 우리를 더 강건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 알게 되고 그 무서운 죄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해결되고 구원받은 것에 대하여 감동이 있을 때 그 감동의 역사 속에 거듭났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내가 예수 믿고 거듭났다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어떻게 알 수 있는가 하면 8절 말씀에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바람이 임의로 불매 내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은 다 이러하니라. 아멘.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이러하대요. 이러하대요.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바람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바람이 불면 나뭇가지가 흔들리는 것을 보고 뭘 안대요? 바람이 있구나라는 걸 알잖아요. 그것처럼 성령이 임하고 거듭남의 바람이 일어나는 그 사람은요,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는 대로 흔들흔들 움직임의 모습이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성령에 이끄시는 대로 그 삶이 이렇게 이렇게 반응을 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거듭남의 증거라는 겁니다. 쉽게 얘기를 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아서 주님 앞에 기도하다가 주님이 내게 주시는 그 말씀으로 인하여 내 삶이 조정되어지고 변화되어지는 모습들이 일어나더라는 겁니다. 어제는 내가 부부싸움을 그렇게 많이 했는데 하루에 12번도 더 했는데 기도하고 은혜 받고 난 다음에 나 같은 인간하고 살아주는 저 인간은 더 불쌍하다 이렇게 생각되니까 그 인간하고 싸움이라고 하는 게 12번 싸우던 게 이제 10번 싸우고 8번 싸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12번 싸울 걸 8번으로 이렇게 줄여가는 그런 반응이 일어나는 사람이 바로 바람이 임의로 불매. 어디 이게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지만 나부끼는 그 나뭇가지를 보면 아는 것처럼 우리의 삶이 조정되어지고 변화되어지는 모습을 보면 아, 이 사람 거듭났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된다. 뿐만 아니라 소리는 들을 수 없지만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는 알지 못하지만 분명한 것은 바람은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지요. 맞습니까? 바람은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나는 모르지만 그런데 바람은 어디로 왔다가 어디로 간단 말이에요. 그것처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는 모르지만 성령의 바람이 내 안에 불어오면 그 불어오는 대로 나도 나부끼면서 그에 의지하여서 어디로 갈지는 모르지만 그 성령의 인도하심 앞으로 가더라는 거야. 내 의지와 내 생각과 내 사고방식을 내려놓고 성령의 생각과 성령의 뜻과 성령의 사고방식대로 내가 이렇게 흘러가는 것, 이게 바로 거듭난 자의 모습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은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이 빈자리에 무엇을 집어넣는가 하면 다른 신을 집어넣어요. 그리고 그게 아니면 그래서 우상을 만들든지 아니면 자기 자신을 집어넣어요. 그래서 자기가 신이 되어서 자기의 삶을 자기가 보호하기 위해서 정말 노력을 많이 합니다. 정말 열심히 살고 정말 똑바로 살고 굉장히 애를 쓰고 살지만 항상 두려움을 안고 삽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자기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자기 힘이 언제 소진되어지면 누구라도 나를 공격하여 내 것을 앗아갈 것이라고 하는 그 두려움을 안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한계에 갇혀 산다 얘기를 합니다. 사람은. 마치 니고데모처럼 그래요. 세상의 스펙이라고 하는 스펙은 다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경제적으로, 종교적으로, 사회적으로, 지위적으로 다 가진 사람이었지만 그런데 풀지 못하는 것 한 가지가 있는데 예수님한테 와가지고 그 세상의 한계를 뛰어넘지 못한 이 두려움을 어찌할꼬 당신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사람인 줄 내가 잘 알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자 너 거듭나야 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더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에게 이야기하죠. 네가 성령의 새롭게 하는 은혜의 바람에 네가 반응하고 있느냐? 성령의 바람이 불어올 때 그 바람과 함께 같은 방향으로 네가 달려가고 있느냐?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거듭남의 비밀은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도 역사하시는 성령의 움직임이 나를 향하여 불어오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바람에 거스르는 인생이 되지 말고 성령의 바람에 함께 동행하여 달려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물음 앞에 바람이 불어오는 곳을 향하여 나도 따라가겠노라, 이런 고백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듭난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는요, 항상 아버지 눈치 본다 얘기하면 좀 곤란하지만 아버지의 뜻을 헤아린단 말이죠. 아버지의 마음이 어떨지 헤아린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 아들도 컸다고 아버지 생신되고 어머니 생신되면 이게 정말 양말 한 켤레 사오고, 야, 지갑 하나 사오고 핀을 사오고 이렇게 합니다. 그게 값어치의 문제는 이제 뒷문제죠. 그죠? 그 마음 씀씀이가 아, 컸구나. 그죠? 컸구나. 이런 생각이. 나이가 들수록 이게 좀 줄어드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참 죄송하지만, 그래서 아버지의 마음, 어머니의 마음을 알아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듭난 자의 모습은, 성숙되어진 거듭난 자의 그 위치에 있는 사람은요, 아버지의 뜻을 헤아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 지금 이 순간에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하시고자 하시는 일은 무엇인가? 이걸 구분해내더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거듭난 자의 모습이라는 거죠. 다시 한번 묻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대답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거듭나셨습니까? 그러면 바람이 불어오는 것처럼 나를 보면 누군가가 저 사람은 거듭난 사람이야 라고 하는 것처럼 성령의 바람에 나에게 내가 반응을 하고 있느냐. 또 누군가가 바라보면 성령이 불어오는 대로 나도 불어오는 그 불어가는 방향이 일치하고 있느냐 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거듭났다 라고 반응을 하고 있느냐 라는 것에 대하여 우리가 자신이 있어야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거듭남의 은혜를 입으려면 우리는 먼저 할 일이 있습니다. 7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봅시다. 내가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기이 여기지 말라. 기이 여기지 말라. 인간의 이성으로 이해할 수 없는 것이라고 오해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내 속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면 믿기지 않는 게 어느 순간부터 믿겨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면 충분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을 날마다 날마다 모셔드려야 되고 인도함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계시록 3장 20절 말씀에 보면 지금도 우리의 마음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입니까? 그래요. 지금도 두들기는 겁니다. 내가 예수 잘 믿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됐다 하고 마실까요? 아니면 잘 믿는 순간에도 두들기고 계실까요? 그래, 맞아요. 잘 믿을 때도 문을 열어야 되고요. 잘 안 믿을 때도 문을 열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아멘.
거듭남은요, 날마다 날마다 거듭났다라는 것을 가만히 놔두면 우리는 변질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주님 앞에 거듭난 자로서 주님 앞에 거듭남을 계속해서 입어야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들긴다라고 하는 이 음성 앞에 우리는 날마다 주님이여 들어오시옵소서, 주님이여 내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주님이여 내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면 되는데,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산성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런 고백이 문제 앞에 날마다 날마다 고백되어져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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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게 바로 내가 너에게 들어가 그가 나로 더불어 먹고 나도 그와 더불어 먹으리라 라고 하는 이런 연합의 모습이 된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주님 정말 그만 좀 계십시오. 내가 할 수 있으니까 내가 다 할게요. 이거 원하지 않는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거듭남의 말씀의 결론이 어디에 있는가 하면 니고데모에게 하는 말인 거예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이 니고데모에게 주시는 메시지인 거예요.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로 알고 우리 큰 소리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아멘. 이것처럼 니고데모야, 나 믿어라, 나 믿어, 나 믿어라, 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그래야 거듭난다. 그래야 하나님의 나라를 알 수가 있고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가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경험해 봤잖아요. 정말 은혜 충만할 때 먹을 거 한 3일 동안 안 먹어도 늘 배불렀어요. 육체적으로는 배가 고프지. 그런데 영적으로 얼마나 기쁜지 모른다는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은혜가 충만할 때 정말 성지교회 올 때가 너무 기쁜 마음으로 찾아왔지만 정말 우리가 많이 소진되어지고 번아웃 되었을 때는 집에 편안히 들르고 있어도 마음이 무겁잖아요. 그지요? 그것처럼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을 날마다 만나야 됩니다. 그래서 은혜의 세계로 날마다 날마다 들어가서 천국을 맛볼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을 내 안에 날마다 날마다 모셔야 돼요. 매일 매 순간마다 고백되어져야 되고 성령님을 초대하고 예수님을 주인 삼고 하나님의 뜻을 날마다 날마다 구할 때 거듭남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거듭남은 단회적이 아니라 단회적으로 거듭났지만 그 거듭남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경험하고 고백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굳건하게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입니다. 여러분, 나의 삶을 온전하게 바꿔놓을 수 있는 것은 거듭났다라고 하는 그 은혜의 감격을 날마다 유지해야지 되는 겁니다. 나 같은 사람을 저 멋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시다니, 나의 모든 결정의 권한과 주장하는 권한을 주님 앞에 드리고 주님을 주인으로, 그리고 나는 거듭난 자로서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으로 거듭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